안녕하세요. 주식 거북이입니다. 지난 순서에 황금알 배당주 11개 종목 소개해 드렸죠. 이번 순서에는요, 황금알 배당주 중에서 가장 저렴한 세 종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누군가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황금알 배당주 기준에서 주식거북 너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이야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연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. 가격이 가장 싼 것이 중요합니다. 라고 말이죠. 자, 그렇다면 가격이 가장 싼 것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주가가 떨어지면 가격이 싼 것일까요? 아닙니다. 바로 배당 수익률 기준으로 저렴한 종목을 판단할 건데요. 어떻게 판단하냐? 지난 6년 동안의 배당 수익률과 현재 배당 수익률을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종목을 선정했습니다. 제가 앞선 시간에도 저렴한 배당주 사는 방법 한번 올려드렸잖아요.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. 이번 분석에서는요, 현재 배당 수익률이 6년 평균을 얼마나 초과했는지 비교해 봤습니다. 어떤 종목이 선정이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황금알 배당주 11개 종목을 싹 분석했는데요. 이 노란색 그래프가 바로 최대 배당 수익률을 표현한 거고요. 빨간색 그래프는 평균 배당 수익률, 주황색 그래프는 최소 배당 수익률을 나타냈습니다. 이 괴리도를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. 보면 세아제강의 최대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았다라는 것 한눈에 볼 수 있죠. 자, 이 데이터를 토대로 현재 가장 저렴한 종목을 세 가지 살펴보았는데요. 어떤 기준이냐? 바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별 평균 배당 수익률 대비 현재 배당 수익률의 초과율을 보았습니다. 그 결과 나이스, 그리고 세아제강, 골프존이 현재 가장 저렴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종목의 자세한 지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이스를 보면요. 나이스의 현재 배당 수익률은 4.23%, 평균 대비 초과율은 106.57%로 황금알 배당주 중에서 저렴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 세아제강은 현재 배당 수익률이 6.05%, 평균 대비 초과율이 58.55%로 두 번째 저렴한 종목이 되었네요.
세 번째로 골프존인데요. 골프존은 현재 배당 수익률이 5.89%, 평균 대비 초과율이 55.68%로 세 번째 저렴한 종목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세 가지 종목의 주요 지표 한번 비교해 볼까요? 먼저 배당 성향 보겠습니다. 나이스는 연결 기준 현금 배당 성향이 96.33%로 다소 연결 현금 배당 성향이 높았습니다. 이 현금 배당 수익률은 6년 현금 배당 성향의 평균을 나타낸 수치입니다. 골프존의 연결 현금 배당 성향은 44.15%였고요. 세아제강의 연결 현금 배당 성향은 24.93%로 가장 낮았습니다. 연결 현금 배당 성향이 낮을수록 앞으로 배당을 할 수 있는 폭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6년 동안 주당 현금 배당금을 가장 많이 상승시킨 종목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세아제강이었습니다. 주당 현금 배당금 YOY 성장률이 연평균 30.15%였고요. 그 다음은 나이스였는데 나이스는 YOY 성장률이 17.23%, 골프존은 16.89%였습니다. 자, 그럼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 현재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은 무엇일까요? 바로 세아제강이었습니다. 세아제강은 6.05%, 골프존은 5.89%, 나이스는 4.23%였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황금알 배당주 중에서 가장 저렴한 종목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이 종목들을 잘 살펴보셔서 당장 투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 골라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. 물론 이 포스팅은 절대 종목 추천은 아닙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이상으로 주식 거북이었습니다.